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그 주춤했던 내용들이 지금부터 그 박운선 자산관리 토크 티비를 실무 사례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그 의미가 좀 내용이 크네요. 국토부동산연구원 미래자산개발 아카데미에서 그 우리나라의 그 중소기업의 기둥이 되신 정말 발자취를 그 이렇게 얘기를 하고 거기에 따른 그 사례를 집중적으로 한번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중소기업의 진정한 자산은 무엇인가라는 그 속에는 그 한 그 중소기업의 기둥과 발자취가 되신 그 우리 박상희 우리 교수님을 모셨는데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주제는 중소기업의 진정한 자산은 무엇인가. 예, 맨 먼저 처음에 한번 여쭤볼 내용들은 회장님이 기업을 그 일궈오면서 처음에 그 어떻게 시작을 했는지 참 궁금하기도 합니다. 한번 얘기 좀 해주시죠.
예, 뭐 창업, 사실 우리나라가 이 창업을 많이 해야 되는데, 제가 칠십구 년도, 칠십구 년도 그러니까, 에, 사업을 직원 두 명으로 사업을 시작했어요.
네.
그 당시만 해도 뭐 우리가 성장이, 어, 전반적으로 나라가 성장한 시기이기 때문에 창업의 성공률이 높았죠.
예. 예.
근데 이 업종 선택이 제일 중요해요.
아, 그렇군요.
음, 어, 어디, 어, 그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에 항상, 항상 시장에서는 치열한 경쟁이, 소위 급수가 틀린 경쟁을 하는 거죠.
예.
그런 상황에서 업종 선택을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저 같은 예를 들자면 그 당시에는 포항제철이 돌아가고 이제 조선 이런 관련 산업이 급발전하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는 제가 철강업을 하는 게 좋겠다 이래서, 뭐 중소기업이 <laughs> 철강업 하면 거대하게 뭐 생각하지 마시고, 그 문래동에 영등포 문래동이 철강단지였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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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당시에 대기업의 물건을 사서 현대제철이나 포항제철, 뭐 동국제강 같은 데 가서 물건을 사가지고 또 실소유자한테 갖다 파는 거죠.
예. 예. 예.
또 소매업을 시작한 거죠.
예.
저는 업종 선택을 그 당시에 철강업을 선택한 것이 기업을 계속 건전하게 이끌어간 계기가 됐지 않냐 이런 생각이 돼요.
예, 아, 그렇군요.
자, 우리가 이제 지금 발자취를 하나씩 하나씩 지금 단계적으로 가고 있는데요.
음.
예, 그럼 회장님, 그 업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우리가 중소기업 그러면 막연하게 그 많은 어떤 업종들이 있는데 회장님은 철강을 하셨다고 하셨어요.
음. 예, 예, 예.
사업을 하시면서 어떤 여러 가지 그 사례적인 내용들이 더 구체적으로 있으실 것 같은데 한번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음. 사업을 해보면 참 우선 도소매업을 하니까 저는 철강 중에도 일반 철강 있잖아요.
아, 예. 예.
뭐 철근이라든지 H행강이라든지 뭐 일반 그, 그 건축용 철강, 생활용 철강 그런 것보다는 특수 철강을 저는 저, 선, 품목을 정했어요.
예. 예. 음. 아, 그랬군요.
그 자동차 부품에 특수 철강, 볼트너트라든지 이 도소매라는 것이 그 계속 성장시키기 한계가 있어요.
예. 예.
왜 그러냐면 어, 최종 소비자한테 파는 데 대해서는 채권 관리, 예, 물건 사가지고 돈 띄면 안 되잖아요.
예. 예. 예.
<laughs> 기업 경영에 채권 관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 유통업을 하다 보면은 채권 관리에 애로, 애로가, 애로사항이 참 많아요.
예. 아,
잘못하면 물건을, 그래서 저는 유통업을 하다가 일정한 기간이 지나서 제조업을 했어요. 철강 제조.
예.
제가 제조 공장을 그 인천에 미주제강이라는 회사를 운영하면서 제조업에 뛰어들어서 자꾸 이 변화를 시키는 거죠.
예.
유, 도소매 유통시장에서 제조시장으로, 또 그러면서 그 다음에는 뭐 좀 수출시장으로 우리 제품을 수출할 수 있는 이런 특수강, 예를 들어서 뭐 엘리베이터 레일 같은 이런 것을 자꾸 변화를 시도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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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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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좋습니다.
음,
그 회장님 그러면은 이어서 좀 회장님이 걸어온 발자취가 그전 한 제가 보기에는 사십 년 가까이 중소기업을 예, 그러고 오셨는데 그러면은 그 이제 중소기업이 건 그 활동하는 그 업체들이 현재로는 한 육백만 업체가 이렇게 있다고 그래요.
음, 음. 예, 사십 년 이상 했죠. 예, 예. 소상공인까지 포함해서 또 요새 프리랜서가 많아요.
예. 아, 그렇군요.
자영업자, 어, 프리랜서 많고, 그래서 정, 중소기업을 어떻게 분류할 것이냐, 이제 이거는 약간 이 업종별로 틀린데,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주로 어, 한 오 인 이상 종업원을 가진 이런 제조업체를 중심으로 중소기업을 분류하여 오다가 최근에는 또 제조업 중심에서 서비스라든지 업종이 굉장히 그 트렌드가 바뀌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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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은 소상공인, 뭐 유통업, 뭐 또 자영업자까지 다 포함하면은 한 팔백만 될 거예요.
예. 아, 그렇군요.
어, <laughs> 팔백만. 예.
자, 그러면은 그런 어떤 그 수장으로서 이렇게 오랫동안 이제 또 걸어오신 길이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러면 중소기업이 성공할 수 있는 그 어떤 뭐 요인이 있다면 몇 가지만 한번 제시 좀 해주시죠.
음. 중소기업이 그 한 업, 업종별로 봐야 돼요. 한 업종에서 좀 크면은 예를 들면 뭐 저 같은 철강업에서 이게 대기업으로 도약하는 게 힘들어요.
예. 예.
중견기업에서 그럼 대기업으로 가야 되는데 그 대기업에는 공론과 같은 기업들이 있잖아요.
예.
우리나라, 우리나라 대기업 철강업체들이.
예. 예.
그래서 지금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현재로는 몇 개의 대기업 놔두고는 중견 철강업체들이 거의 다 시장에 없어요.
예. 예.
예, 시장에.
아, 예. 음.
제가 경영하는 뭐 미주제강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천이 년도에 그걸 기업 구조조정한 차원에서 그때 육백팔십억에 상당히 비싸게 팔았어요.
예. 아,
중소기업을, 중견기업을 육백팔십억에 이천이 년도에.
그러셨군요.
예. <laughs> 그러니까 그런 중견기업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음.
제가 제강에서 그 몇백 개 있었어요.
아, 예. 예.
지금 살아있는 기업이 없어요.
아,
저는 그때 팔았으니 다행이지. 그래서 틈새 시장을 가져야 돼. 중소기업만이 할 수 있는 업종.
틈새.
예.
네.
그런 업종만 살아있지.
음.
나머지는 대기업 시장이 다 가져가 버렸어요. 어, 포항제철, 현대제철 아까.
아, 그렇, 네.
심지어 뭐 동부까지도 근근히 살았고 동부제강 같은 것도 지금 어렵거든요.
음. 아, 예.
예를 들자면 그 정도로 대기업만 살아남게 돼 있어요.
음.
그죠? 그래서 중소기업의 생존 전략이라는 것이 그 정말 뭐 파도타기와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적당한 시기에는 업종을 전환해야 되고 적당한 시기에는 기업을 구조조정해야 되고, 그죠?
예.
그러니까 이 경영학 교과서가 많이 틀립니다.
예.
기업 경영이.
예.
아마 철강업 분야의 모든 업종이 다를 거예요.
예.
적당한 시기에 회사를 던질 줄도 알고 또 업종 변경도 필요하고 또 시장에서 자기 나름대로 생존 전략을 가져야 돼요.
음. 예. 예.
이게 업종마다 방향이 틀려.
예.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예, 예.
예. 많은 분들이 자산 관리다 그러면은 이제 그 여러 가지 부동산과 금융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예. 음, 음. 음. 예, 예, 예.
이 기업을 끌어가면서도 이렇게 깊이 있는 말 그대로 그 업종 전환이라든지 그 다음에 파도 타기라든지 뭔가 여러 가지 그 환경의 변화에 의해서 결단할 수 있는 내용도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기업이라는 게 또 어떤 기업이 좋겠습니까?
예.
적당할 때 비싸게 팔 수 있는 기업이 좋은 기업이죠.
아, 그렇습니다.
그죠?
예, 그렇군요.
그렇잖아요. 만년 갈 수가 없거든요. 어떤 기업이 뭐 백 년 가는 기업이 대한민국 몇 개나 됩니까?
예. 음.
그죠? 어, 적당한 시기에 던질 수 있는 기업을 만든다는 그게 이제 일종의 시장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는 거거든요.
예, 예.
코스닥에 상장한다든지, 예, 그 상장하는 건데 우리나라는 그런 최근에 좀 많이 좋아졌지만은 참 기업 상장하기가 까다로웠어요.
음. 예. 아, 그렇군요.
어, 제가, 제가 할 때마다 회사를 두 개, 세 개를 상장했거든요.
예.
상장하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예.
기업을 상장해야 그 자산을 회수가 가능해요.
아, 그렇군요.
안 그러면 그 기업만 가지고 있으면 살짝 구덩이를 빠져요.
음.
빠져가 나중에는 뭐 요새처럼 기업이 또 노동 환경이 안 좋잖아요.
예.
어, 뭐 민주노총 같은 이런 정말 강성 노조가 기업에 침투해가지고 지금은 뭐 기업을 그냥 노조한테 가져가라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예.
<laughs> 노조한테 가져가라.
아, 그렇군요.
<laughs> 얼마나 환경이 나빠졌어요.
<laughs> 네. 예.
그러니까 언제 잘 포기할 수 있는, 잘 정리할 수 있는 기업, 그것이 진정한 자산, 자산의 자산 관리 측면이 될 거예요, 아마.
예.
예, 예, 예.
아, 그, 그러면은 성공 요인도 되고 노하우도 거기에 같이 포함이 되겠네요.
아, 그래, 기업, 기업, 그러니까 이런 중소기업들이 많이 생겨나고 또 기업이 생겨나고 없어지고 매각되고 이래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이 환경이 유능한 사람이 창업, 창업시장에 와야 돼요.
또 노하우는 또 별도로 있습니까? 예. 예. 아, 음.
지금도 대학생들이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돈 벌라 그러면은 인재들이 다 대기업 가고 공무원 가버리고 또 뭐 의사, 뭐 검판, 뭐 사자 이런 쪽으로 가버리면은 사실 진정으로 필요한 사람은 창업 기업에 뛰어드는 사람이에요.
예. 예. 네.
벤처, 예?
예.
그렇잖아요. 기업 창업에 뛰어들어야지.
예. 예.
그런 식으로 어, 흘러가도록 사회 분위기가 바뀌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 우리나라 우리 경제가 어찌 보면 약간 병들어 있어요.
예.
예?
예.
몇 개 대기업만 되잖아요.
음.
지금 뭐 우리가 우리 경제가 수출도 괜찮다, 뭐 뭐가 다 괜찮다 하지만은 그거는 착시 현상입니다.
예. 음.
실제 실제 중소기업을 경영한 사람에 들다 보면은 정말 직원들 월급 주기도 힘든 거예요.
예.
자, 뭐 자산 증식도 힘든 거예요. 우리 박 교수처럼 옷에 부동산은 계속 올랐잖아요.
예.
예?
예.
기업가들은 지금 거의 자산가가 안 돼 있어요.
아, 그렇군요.
<laughs> 그게 그러니까 기업인이 자산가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빨리 바뀌어져야 되죠. 예?
아, 그렇군요.
예. 기업해야 돈 번다 이래야 되지.
예.
공무원 해야 돈 벌고, 뭐 그렇잖아요.
예. 예.
검판사 권력 잡아야 돈 벌고, 뭐 정치권에 가야 돈 벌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예.
우리 그 국토부동산연구원 우리 우리 미래자산 아카데미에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은 유능한 인재들이 창업기업으로, 중소기업으로, 소상공인으로 이 시장으로 뛰어들 수 있는지 이런, 이런 쪽에 좀 관심을 가집시다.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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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 참 제가 하는 말씀을 좀 미리 얘기해 주시니까 그 우리 시청자들도 그 다음에 중소기업에 참여하신 분들도 그 내용을 좀 알고 좀 이- 있으면서 좀 마음속에 스며들어갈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예, 예,
사십 년 동안 그 중소기업 수장으로서 달려오면서 중간중간에 자산관리에 또 자산개발의 중요성을 오늘 불어넣어 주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끝으로 그 미래자산개발 아카데미에 우리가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거는 먼저 이 부 순서에 말씀 주시는 걸로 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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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럼 마지막으로 중소기업 경영자들이 어떤 그 어떤 마인드로 이렇게 앞으로 준비를 하면 좋을지 끝으로 한번 얘기 좀 해주시죠.
음, 예. 예, 예. 아, 참, 중소기업 하는 사람들 어렵다는 걸 저도, 저도 이해하고.
예.
그러나 이제 좀 인내심이 필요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주식시장에도 보면 주식을 금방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런 투기로 하는 사람 돈 못 벌잖아요.
아, 예. 예. 예.
중소기업 경영도 좀 끈기 있게 해야 돼요.
예. 예.
끈기 있게 하고 또 어떻게 좀 새로운 아이템, 기업의 혁신을 가져오기 위해서.
예.
지금은 뭐 기업 환경이 너무 너무 급변해. 지금은 뭐 사 차, 사 차 산업이 아니라 이제 뭐 육 차 산업까지 가야 될 입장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 항상 경영자들이 공부해야 돼요.
예.
정말 창의적인 지식 없이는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예.
실력이 없이는 기업 경영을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항상 공부하는 자세, 항상 연구하는 자세, 예?
예. 예.
그런 게 또 토론도 하고, 어? 그래서 서로 이런, 이런 에, 아카데미, 이런, 이런 과정에 많이 참여해야죠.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중소기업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예, 우리가 사십 년 동안 그 이렇게 발자취를 걸어오시면서 예, 끊임없이 우리가 그 경영 마인드로 불어넣을 수 있는 방법은 예, 자산 관리에 큰 비중을 좀 두시고 그 다음에 끊임없이 공부, 그리고 끊임없이 어떤 시대의 변화에 의해서 그 융합적으로 이렇게 같이 상생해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았으면 참 좋겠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네요. 예, 이 부 순서에 바로 이어서 우리 그 박상희 중소기업 중앙회 회장님께서 또 여러 가지 또 비전에 대해서 얘기를 해 주실 겁니다. 예, 회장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미래자산개발 아카데미의 박영애 교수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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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국토부동산연구원 어, 미래자산 아카데미의 비전 제시는 무엇입니까?
네, 성공한 사람 만나면 성공을 배우고 실패한 사람을 만나면 실패를 배운다고 합니다. 바로 되는 사람과 되는 곳에서 되는 데까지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될 때까지 성공의 길로 인도할 미래자산개발 아카데미라고 용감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 야, 예, 그래요. 뭐, 뭐 연결해서 설립 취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죠.
아, 네.
일단 구슬이 서말이라도 끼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 개인이 지니고 있는 각종 자산도 때에 맞춰서 수익을 얻는 수단으로 활용해야만 의미가 있는 법입니다. 각자는 바쁘게 살다 보면 매우 유용한 자산도 방치한 채 필요할 때 제때 활용하지 못해 낭패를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 미래자산개발 아카데미의 설립 취지는 토지를 비롯한 각종 자산의 시대적 가치에 재조명하고 어, 최적 개발 시기의 전략적인 선정과 기발한 수익 방법의 창출 등을 개인 인생 과정의 단계별로 자금 수요와 융합을 해서 설계함으로써 각자로 하여금 최상의 경제력을 바탕으로 어, 삶을 화려하게 펼칠 수 있도록 유도해주는, 지원해주는 곳입니다.
무엇을 가르치고 연구하는 곳입니까?
네, <laughs> 미래자산개발 아카데미에서는 이론 교육은 물론이고요. 사례 연구를 병합해서 개인의 자산, 소유 자산을 실질적으로 수익 창출의 방안을 찾아주는 곳입니다. 또한 최고 전문가를 초청해서 토론도 하고 각자의 현실적인 자산의 어려움 또 이런 것들을 분석해서 최상의 경제력 확보 방안을 제시해주기도 합니다.
아, 예.
또한 개인의 시기별로 자금 수요와 소유 부동산 등 자산의 수익화를 융합시키는 생자연 개발 전문 지식인을 양성함으로써 개인은 물론 이를 활용해서 경제적 독립할 수 있도록 가능하게 해줍니다.
미래자산 아카데미의 비전에 대해서 다 말씀해 주시죠.
예, 비전은 무궁무진한데 일단 넓은 의미에서 자산에는 토지 등 부동산이나 금융자산뿐 아니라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모든 어, 근기 요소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자산은 단지 소유로 만족하기보다는 수익 창출을 위한 수단으로 활용할 때 비로소 그 빛이 아주 반짝반짝 빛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크고 작건 각자 나름의 다양한 그 자산을 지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만 그 자산의 존재를 무시하거나 개발의 시기 또는 활용 방법을 잘 몰라서 사장시키는 경우가 참 많은데, 그런 점이 저희 자산개발 아카데미 그 원장님이 너무너무 아까워서 어, 지금 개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본 아카데미에서는 산업문명사회를 거쳐서 디지털 문명사회 초입에서 고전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자신이 가진 자산은 무엇이며 이를 수익 창출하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을 활용해야 되는지, 언제 또 어떻게 개발해야 하는지를 이론과 실제 사례를 융합해서 체계화시킴으로써 풍요로운 삶을 개척하는데 아주 작지만 그러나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모처럼 요번에 일기가 시작되는데 뭐 강의 계획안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그 우리 아카데미의 구성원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네, 미래자산개발 아카데미는요, 일단 고문 두 분입니다. 서규용, 즉 제육십 대 장관으로 어, 역임하셨고, 경제학 박사면서 전 충북대 교수님으로 계셨던 조수정 교수님을 모시고, 원장님은 박운선 교수님입니다. 경제학 박사면서 부동산 경제학 박사, 단국대학교 정책경영대학원 자산관리학과 주임교수로서 굉장히 유능하신, 여러분들이 만나면 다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비법을 가르쳐 주실 원장님이십니다. 부원장님으로서는 김시우 부동산 학박사를 수료하신 분입니다. 사무총장님으로서는 강미애 씨이오 플러스 대표로 계시고요. 행정이사는 김양환 국토부 부동산 포털 어, 국토몰 이사님으로 계십니다. 자문교수는 어, 이창훈 현대특판 대표 이사님이십니다. 이렇게 어, 기가 막힌 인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예, 우리 미래자산개발 아카데미에서는 위기와 변화를 넘어서야 희망이 보인다 했는데 박운선 원장님의 자산개발 모델에 대한 비전이 있습니까?
네. 너무 기가 막혀서 제가 너무 거대해서 차마 제가 소개하기는 너무 미미할 것 같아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수강하면서 어머 아마 혀를 두를 정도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그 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인적 자산과 물적 자산이 있는데, 일단 그 미래개발 아카데미, 자산개발 아카데미 오시면 인적 자산을 충분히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인적 자산에서 성공을 하면 물적 자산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왜? 아까 제가 초입에 말씀드렸죠. 성공한 사람 만나면 성공을 배우고 실패한 사람 만나면 실패를 배운다. 현대인의 삶 정말 어렵죠. 지금 가난과 낙후됐고 초조하고 불안하고 나의 미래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그 여러 우리 평범한 인생들에게 귀중한 소유 자산에 무관심 및 방치되어 있는 상태에서 생애 수요 자금의 무질서한 집행을 하고 있어서 모아지지 않는 이런 것들을 한데 융합을 해서 모아서 보유 자산의 최대한으로 어, 창조적 활용을 하게 되고 생애자금 수요에 합리적인 조달을 해서 어, 신의 한 수라고 할 정도의 그 강의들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을 그 기적의 그런 삶으로 어, 인도할 것입니다.
예, 아이고 수고 많았습니다.
네.
미래자산개발 아카데미 모집 안내에 대해서도 좀 얘기해 주시죠.
네, 안내는 여러분들 자막으로 좀 나와 있죠. 자, 모집 인원은 삼십 명 내외입니다. 입학 지원서가 있고요. 서류 전형 및 개별 통지를 하고 있고, 메일과 전화번호는 밑에 다 내려 있죠. 전화번호가 공일공 구일공오 삼사육오. 여기다가 전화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요. 그 사무실 전화는 오구일에 팔오공공, 팩스는 오구일에 팔오공일 이쪽으로 얼마든지 문의해 주시면 아마 성심성의껏 다 대답해 드릴 것입니다.
교육 안내에 대해서도 좀 말씀해 주시고 또 연결해서 대-, 교육 대상자도 누군지 그것까지 좀 연결해서 얘기해 주시죠.
네네. 네. 교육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오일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까지입니다. 매주 금요일 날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 또 강의를 듣고 그 후에 제이 부의 수업이 인생이 수업이 또 시작됩니다. 자, 대상은 부동산 및 금융자산 등의 투자에 관심이 많으신 분을 오시면은 굉장한 그 특혜가 있습니다. 부동산 자산개발 및 금융자산 운용 등의 관련 업무에 종사하고 계신 분, 또한 정부와 공공기관의 관련 업무 담당자, 사회 각 분야의 고위 지도자들, 여러분들을 오시면은 정말 인맥이 탄탄하게 그 형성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특전에 대해서 어떤 혜택이 있는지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네, 국토부동산 포털 회원 가입 하시면은요, 이용 시에 무료가 될 것이고요. 미래자산개발 아카데미 동호회 정회원 자격이 부여되고요. 자산개발 분야 실무 전문가와 지속적인 정보를 공유해서 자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부동산 포럼, 자산개발 투자 설명회, 또 실무 견학 참가 자격 부여를 다 충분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삶에 기적적인 어, 새로운 삶이 시작되기를 우리 그 미래자산개발 아카데미에서 찾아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합니다. 네.